한 남자가 꽃 한 송이를 들고 폭우 속을 뛰어갑니다. 목적지는 바로 앞집인데요. 잔뜩 긴장한 표정. 고백이라도 하려는 걸까요? 드디어 문이 열리고
Jack, hi. How are you?
예쁜 앞집 여자 웬디가 나옵니다.
Good, good. So you've been at work, have you?
Yeah, I, I just got home.
말주변이 없는 남자는 꽃 한 송이로 마음을 표현해봅니다.
Um, this is for you.
Wow. Thank you.
Have you had dinner?
No, not yet, no.
Because I was gonna cook some spaghetti and, you know, um, maybe you'd like to eat some with me.
Sounds great. Um, I'm just so tired. I really just want to take a bath and go to bed.
용기를 끌어모아 집으로 초대를 했지만 역시 거절을 당하고 마네요.
Sure. Yeah, sure.
But look, Jack, some other time, okay?
Oh, yeah, sure.
I really am sorry.
Oh, no, that, that's okay. Um, you know where I live if you decide to change your mind.
그렇게 뻘쭘하게 집으로 돌아갑니다.
Uh, I'll talk to you later, Wendy.
Thanks for the flower.
비도 쫄딱 맞고 왔는데 너무 매정했나? 잠시 망설이는 듯하지만 결국 혼자만의 시간을 갖기로 선택합니다. 꽃을 꽃병에 꽂아놓고 목욕을 하러 가는 웬디. 음? 뭐지? 편한 옷으로 갈아입고 와인 한 잔에 티비를 켭니다.
Rains expected to ease throughout Berkeley and Providence regions this evening.
볼만한 채널을 찾지 못하고 계속해서 리모컨만 눌러대고 있는데 텔레비전에 내가 나옵니다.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따로 카메라가 설치된 흔적은 없어 보입니다. 두려움과 호기심을 동시에 느끼며 조심스레 채널을 돌려보는 웬디.
분명 자신의 집은 맞는데 화면에 더 이상 자신이 비치진 않습니다. 구석구석 자세히 들여다보는데 음? 얼룩이 없습니다. 방금 쏟은 와인에 얼룩이 있어야 할 곳이 아주 깨끗합니다. 너무나도 익숙한 장소. 하지만 그 속의 내 모습은 너무나도 낯설기만 한데요. 이게 대체 언제 찍힌 영상인 거지? 상황 파악이 전혀 안 되던 그때 꽃이 미묘하게 시들어 있는 게 눈에 띕니다. 어? 점점 시들어가네요? 다시 살아나고요? 채널의 변화가 곧 시간의 변화라는 걸 알아채게 되는데 눈앞에 펼쳐진 충격적인 장면. 앞집 남자와 뜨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자신의 모습입니다. 보면서도 믿을 수가 없는데요. 점점 둘의 사랑이 깊어져가는 걸 한눈에도 알아볼 수 있습니다. 다음 채널은 집에 여자친구들을 초대해서 반지를 자랑하고 있는 듯한 자신의 모습입니다. 어느새 뒷배경엔 결혼 사진이 걸려 있습니다. 이삿짐을 싸는 걸 보니 이제 이 집을 떠나나 봅니다. 오, 더 넓은 집으로 이사를 했군요. 그때 아직 만나지 못한 미래의 아들임에도 첫눈에 가슴이 사랑으로 벅차오릅니다. 조금 자라난 아들 뒤편으로
Max, don't get too close to the television.
귀여운 딸도 보이네요.
Yes, was that you? We're only just getting home now.
막내딸이 이제 한창 놀러다니는 십 대가 되었나 보네요.
She wouldn't leave until really late.
자신도 중년을 넘었습니다.
You have a good time? Yeah? Everyone get home safely?
Fine. Okay, well, turn the lights out before you come to bed, okay?
엄마들 특 불 끄고 다니라 함. 백발의 노인이 되어서도 변함없는 사랑으로 꽃 한 송이를 전해주는 남편. 꽤 괜찮은 남자였네. 마음이 따뜻해지면서 안정감을 느낍니다. 다음 채널엔 빈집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아무리 리모컨을 눌러봐도 텅 빈 화면만 계속 이어지는데요. 이렇게 인생이 마감된 것 같습니다. 되돌아보니 한결같이 따뜻한 사랑으로 충만했던 평범하지만 참 아름다운 인생이었네요. 다시 현재. 화면 속에 홀로 앉아있는 자신이 갑자기 외로워 보입니다.
I was going to cook some spaghetti and, you know, um,
이제 티비에선 문 앞에서 저녁 초대를 거절하던
maybe you'd like to eat some with me.
It sounds great.
그때의 대화가 다시 흘러나옵니다.
Um, I'm just so tired. I really just want to take a bath and go to bed.
Sure. Yeah, sure.
But look, Jack, some other time, okay?
Oh, yeah, sure.
I really am sorry.
Oh, no, that, that's okay. Um, you know where I live if you decide to change your mind.
Okay.
I'll, I'll talk to you later, Wendy.
Thanks for the flower.
웬디는 이제 이 남자와 함께하는 인생을 시작하기로 결심합니다. 웬디가 앞집으로 떠난 뒤에도 영상이 계속 이어지는데요.
Jack, wait! I'll be over in a little while. Just give me a couple of minutes to get changed, okay?
어? 티비 속의 웬디는 곧바로 남자를 뒤따라가는데요? 현재의 웬디는 그 뒷내용을 보지 못한 채 비가 다 그친 지금에서야 남자의 집으로 향합니다.
단편 영화 The big picture였습니다. 결말에 깜짝 놀라셨나요? 와, 저도 아무 생각 없이 보다가 엄청 놀랐습니다. 혹시 이해가 잘 안 되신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 제 나름대로의 해석을 좀 덧붙여보자면, 티비가 단순히 웬디의 미래를 보여준 게 아니라 앞집 남자의 초대를 받았던 그때 초대를 수락한 버전의 웬디의 미래를 보여준 것 같습니다. 흔히들 말하는 평행우주 속의 웬디를 보여준 거죠. 아, 평행우주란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가 아닌 평행선상에 위치한 또 다른 세계를 말하는데요. 평행우주 이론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예를 들어 현실에선 복권을 살까 말까 고민하다 안 사고 그대로 평범한 인생을 살아가는 내가 있다면 우주의 무수한 평행세계 중 한 곳에선 복권을 사서 일 등에 당첨된 내가 있을 수도 있다. 뭐 아무튼 뭐 그런 게 평행우주 이론입니다. 비가 내리던 시간에 저녁 초대를 곧바로 수락한 웬디는 화목한 가정을 이루고 평생을 행복하게 살다 가지만 초대를 거절하고 비가 다 그친 뒤에야 뒤늦게 남자 집으로 향한 웬디는 결국 교통사고를 당하게 된다는 그런 이야기인 거죠. 알고 보니 앞집 남자의 저주는 아니겠죠? 어쨌든 여기까지 제 뇌피셜 해석이었고요. 혹시 또 다른 의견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수많은 선택의 갈림길에서 항상 더 좋은 선택할 수 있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영화로 찾아뵙겠습니다. 씨무비였습니다.